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빌딩로드 오!
동협 팀입니다. <laughs>
<laughs> 제가 노건우 팀장 또 이렇게 방문해 주셨는데 오늘 무슨 얘기를 할까요?
네. 네. 아, 아, 이 제가 한 세 번, 네 번 이제 출연을 하고 있는데요.
아, 자, 이렇게 앉아볼게요. 예, 얘기하시죠.
이번에 이십 년, 이십이 년 이제 됐으니까 이제 아무래도 빌딩 시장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 중에서 이슈될 만한 것들만 딱 집어서, 특히 뭐 공실, 코로나 이후, 코로나 때문에 공실 생긴 공실, 그리고 금리 인상 이야기가 지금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인상, 그리고 이제 얼만큼 거래가 됐을까 작년 한 해에는, 그래서 거래된 이유와 그리고 앞으로 인상되는 이 금리 시-, 인상되는 시즌에 맞춰서 과연 또다시 예전과 거래량을 보고 비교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한번 이야기 나눠보면 좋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예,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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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봅시다.
네.
어떤 기사들이 나왔습니까?
아직도 코로나가 계속 가고 있는데 위드 코로나가 시작됐지만은 아무래도 이런 공실에 대한 이야기, 이야기들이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음, 음, 음.
그러면 현재 기사로 봤을 때 어떻게 됐냐, 서울과 지방의 차이 먼저 한번 좀 이야기 드리면, 대구 동성로, 부산 남포동 텅 비었다 라는 있어.
<laughs> 어, 대구 동성로면은 서울로 따지면 명동과 같은, 어?
대구 출신이시죠? <laughs> 그렇죠.
강남역과 같은 그런 위치인데, 아하.
네, 맞습니다. 이게 최근에 동성로가 이제 대구 최대 상권이잖아요.
네, 맞아요.
어, 폐점, 음식점 폐점만 일 년간 백육십일 건이 했다고, 폐점만. 그러면은 사업자가 백육십 건 이상의 사업자가 없어진 거죠, 사실.
음, 참 그 자영업 하시는 분들 엄청 힘드시겠어요.
네. 근데 경기도는 공실률이 육 퍼센트밖에 안 된대요. 그러니까 수도권이.
왜요?
그러니까
경기도보다 대구가 더 큰 도시인데?
그렇죠. 그래서 이 조사된 내용으로 봤을 때 내용을 보니까는 확실히 수도권 위주로는 편의시설 이런 것들이 집중되어 있고 되어 있다 보니까는 무게추가 기울어져 있는 것 같아요.
어,
그리고 공실률도 마찬가지로 적고.
지방의 광역시보다 수도권에 있는 일반 뭐 시 이런 곳이 더 낫다.
네. 네. 그렇죠.
살기에.
그렇죠. 그러다 보면 편의시설이 모여 있으니까는 사실 공실이 걱정되는 지역이긴 하지만은 버틸 수 있는 여력이 생기는 거고.
이거 뭐 이거는 뱀의 머리보다 용의 꼬리가 낫다고 생각해도 되나요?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그래서 또 한편으로는 이런 게 제일 비춰지는 이유가 뭐냐면, 저희 나, 우리나라 자체가 산업구조 자체가 수도권으로 다 몰려 있잖아요.
어. 예, 그렇죠.
일자리가 다 몰려 있다 보니까 어, 지방에 있는 젊은 친구들이 다 서울로 지금 이제 취업을 위해서 러쉬를 하는 거죠.
<laughs> 나, 나.
저도, 저도 마찬가지로.
이십 년 전에 나. 대구 출신입니다. 어, 우리 노, 노이사는 어디?
에, 저는 전주 출신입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지방의 상권이 죽을 수밖에 없는 구조가 생, 생기는 거죠.
예.
하, 갈수록 더 심해질 거야.
네, 아무래도 이 산업 구조를 변화시킬 수 있는 건 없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는 소비력이 좋은 동네로 계속 몰려오고 있다.
음.
그래서 그 상권의 공실률도 지방과 서울은 확실히 다르다라는 생각이 들고, 그렇기 때문에 수도권에 있는 물건을 검토를 하시는 거는 지방보다 훨씬 더 낫겠다라고 생각이 좀 드는 거고요.
음. 음. 네.
최근에 대표님도 매수 고객분들이 지방에서 또 많이 문의가 오셨죠.
상경 투자하시는 분 많죠.
그렇죠.
그러니까 자료를 보내드리면은 뭐 토요일 아침에 오셔가지고 그게 아, 토요일 아침에 첫 차 타고 오시는 거죠.
네. 네. 그렇죠. 네, 네.
그래서 토요일 오전에 상담하고 자료 보여드리면 토요일 오후, 그리고 이제 서울에서 일 박 하시고 일요일에 또 한 번 더 보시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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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는 매수자분들도 아세요. 지방이 경쟁력이 떨어지고 있다는 걸 치유를 알고 있고, 그게 아무래도 공실률로 보여지는 건데, 그래 이 기사와 조금 연결돼서 한번 다시 한 다른 기사를 좀 보여드리면, 코로나 비껴간 명품 메카 청담동.
음. 음. 이 명품 시장은 예, 코로나 상관없는 것 같아요.
네.
얼마 전에 샤넬, 뭐, 뭐 에르메스 다 금액을 올렸더라고요.
네. 런하고, 네. 그렇죠. 이제 이 기사의 내용을 좀 보니까 이제 사라지는 공실들이라는 내용이 주체적이고요.
예. 예.
아무래도 엠지세대, 엠지세대 자체가 명품 소비를 많이 선호하고 있잖아요, 사실.
그렇죠. 예.
그러다 보니까는 올 삼 분기에 청담동 점포수가 훨씬 더 늘었다고. 줄지 않고 그 투자 수익률도 늘어나고 중대형 수율도 늘어나고, 그래서 오히려 이 건물 투자되는 것들도 선호하고 있다. 그러니까 강남에 집중되는 것들이 이제 옛날에 십팔 년도에 주택 제한이 될 때 똑똑한 한 채를 많이 이야기됐던 것처럼 그 똑똑한 한 채를 강남구에 실현하고 있고, 건물도 마찬가지로 똑똑한 한 채를 실현하고 있는 지역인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계속 강남구 가격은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럼 건물은 강남에 사야 됩니까?
저는 강남이 맞다고 생각하고요.
나 서교동 샀는데 어떻게?
근데 아니죠.
잘못 산 거야?
투자하시는 분들이 이제 아 이게 무조건 강남이 맞다라고 이야기 되는 거는 사실은 강남이 소비력이 훨씬 더 좋고 내 매수세를 받쳐줄 수 있는 세력이 있기 때문에 좋긴 하지만 내 상황에 맞게 사는 거예요.
<laughs> 예, 예.
건물은 내가 투자됐을 때, 내가 이 투자를 했을 때 회수할 수 있는 엑싯을 생각을 해보고 사신 거잖아요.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모든 투자는 그냥 이 가치 투자를 하기 때문에 이 가치에 대해서 얼마만큼 비중을 뒀을지를 고민했을 때 강남구가 좋긴 하지만 내가 상황에 여의치 않았을 때는 마포구로도 갈 수도 있고 성동구로도 갈 수 있고 또 중구나 종로구로도 충분히 투자를 할 수 있는 여건이 된다면은 그렇게 하는 것도 저는 나쁘지 않다 생각합니다.
<laughs> 음. 그렇죠. 예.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코로나 때도 이렇게 상권이 괜찮은 지역은 계속 괜찮아지고 있고 좋아지고 있고, 그리고 소비 패턴이 좀 바뀐 거죠.
음.
옛날에 백만 원 넘는 패딩이나 이런 것들 고가 이백만 원, 삼백만 원 고가 패딩들을 사는 거에 대해서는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지금은 뭐 다들 입고 다니고 저 지나가는 사람도 다 몽클레어 입고 있고 <laughs> 그렇지 않아요?
아, 그, 그죠, 예. 그 강남 교복이잖아요.
네. 네.
<laughs> 근데 처음에 그 브랜드가 한국에 이제 들어왔을 때 그때 한 제 기억 백만 원대였거든요.
어. 지금은 삼
지금은 한 이백 몇십만 원대, 뭐 어떤 건 삼백짜리도 하더라고요.
그렇죠. 네.
근데 그것도 줄 서서 들어가야 돼요.
근데 그런 거를 옛날에는 소비력이 있는 사십 대, 오십 대 분들이 입었던 것들을 지금 이십, 삼십 대 분들이 소비를 하니까 이 상권이 좋아질 수밖에 없는 거죠.
음, 맞아. 아, 근데 이십, 삼십 대는 뭐에서 돈 벌었을까요?
아, 아무래도 이 금리 영향이 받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저축을 해도 모을 수 없고 자산 가치가 극, 양극화가 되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렇거든요.
음,
그래서 한번 이제 다음 꼭지로 넘어갈 텐데 금리 이야기를 한번 해보면 어떨까요, 대표님?
해주세요.
지금 이제 기준 <laughs> 한국은행에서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기준금리 내용입니다.
<laughs> 아유, 자, 잘한다. 아유, 잘한다.
현재 내용을 보시면 현재 우리 금리는 십일월 이십오일 이후로 안 올렸거든요.
예, 기준금리가 지금 일 퍼센트죠.
예, 일 퍼센트죠.
예.
이제 일월 십사일 기준으로 해서 이제 올린다라는 이야기 기사가 좀 나오고 있고, 이제 기사를 한번 찾아보면은 금통위가 이제 인상을 하는데 연말까지 일 점 칠오 퍼센트까지
어우.
세 번을 올린다는 거죠.
예.
실질적으로 뭐 한 번에 영 점 오 퍼센트씩 올리는 경우가 없으니 상황을 봐서, 어, 두에서 세 차례 정도.
음.
그러면 최대가 이제 우리나라 경제 상황을 봤을 때 일 점 칠오까지도 감당할 수 있는 경제 성장률이 된다라는 이야기거든요.
예.
근데 이 금리 기준을 봤을 때 언제가 그랬냐면은 이천십팔 년 십일월 때가 일 점 칠오 퍼센트였어요. 대표님.
십팔 년 십일월이요.
예. 이때 혹시 좀 기억이 나실까요?
음, 맞아요.
이때 건물을 중개를 계속 하고 계셨잖아요.
그쵸, 했죠.
<laughs> 그때 하셨을 때 대출 어떻게 거래를 했지 이런 것들을 좀 생각이 나실까요?
<laughs> 했죠?
한번.
그때 한 다 삼 퍼센트 중반 정도로 대출금리를 받고 잔금 치르셨어요.
그렇죠.
이때쯤에. 예.
그게 이제 하반기다 보니까 또 사실 상반기랑 다르게 대출이 은행 지점별로 많이 풀렸고 이미, 그리고 이제 제한이 됐고 실질적으로 나갈 수 있는 이제 한도가 많이 줄어든 상태에서 금리가 인상이 됐기 때문에 오히려 더 이제 위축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죠.
예. 그렇죠. 그래서 대출이 많이 안 나오거나 또는 그래서 계약을 못 하셨던 매수자분이 계신데 요 시기를 한 두세 달 지나고 나니까 또, 또 자금이 풀렸어요.
그렇죠.
그래서 대출 나온다 가지고 계약을 했던 적이 있어요.
네.
예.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금리를 좀 사이클을 잘 봐야 될 것 같은데, 사실 우리가 이렇게 이 금리가 일 점 칠오까지 이제 내년 이십삼 년도가 그러면 일 점 칠오로 시작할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
음. 그렇죠.
그러면은 현재 매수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금리 예상하는 게 일 점 칠오에서 가산금리 붙은 거를 생각을 하고 변동금리를 봐야 되는 거죠, 사실은. 그랬을 때 과연 이 건물 거래량이 얼마큼 증가할 수 있고 줄어들 수 있는지도 예년의 사례를 비교해서 좀 보면 좋을 것 같기는 합니다, 사실은.
아니, 금리가 오르면 기본적으로 매매 건수는 줄 수밖에 없어요. 예, 뭐 자기 부담을 많이 가져야 되기 때문에 뭐 매수하시는 분들이 줄긴 줄 거예요.
네, 네.
지금도 아마 줄었을걸요? 한, 예, 육 개월 전보다 지금은 매수세가 뭔가 줄었을 거예요.
아마 네.
예.
그리고 최근에 사실은 대출 관련해서 이제 뭐 지점장님들 아니면은 은행에서 한번 상담 받아 보시는 분은 대부분 아시겠지만은 현재 대출에 대해서 정부에서 많이 이제 억제를 하고 있죠, 실제로.
음.
그렇기 때문에 그런 상황에서 거래량이 많이 증가할 수 있는 건 아니라고 좀 판단이 되고, 이제 작년도 한 사 분기부터는 아마 저희도 거래량이 좀 줄었을 거라고 예상을 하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돈을 벌어야지 소비를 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렇죠. 네.
또, 어, 코인도 지금 반토막 났고 주식 같은 경우도 뚝 떨어진 상태에서 뭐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예, 최고가, 최고점 기준으로는 그 정도 지금 떨어진 상태고, 그러다 보니까 근데 그런 것 비해서 빌딩 가격은 아직까지 떨어지지 않았어요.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네.
이게 안 사는 거지 거래가 안 되는 거지 가격이 떨어지진 않았잖아요.
네. 제가 저는 이렇게 보여요. 건물 가격을 제가 이제 저도 이제 일을 하다 보니까는 건물 가격이 떨어지는 경우는 제가 한 번도 본 적이 없는데요. 다만 상승률이 둔화될 수 있는 거죠.
나도 본 적이 없어요. 그렇죠.
실질적으로 예전에 비해서 지금 뭐 밸류맵이나 지수권을 통해서 물건들을 이제 거래 사례를 볼 수 있는데, 그때 봤을 때 뭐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상승했던 상승률이 아니라 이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뭐 이 정도 상승률을 가져가는 둔화되는 이제 성장률을 보일 수 있는 시점이 온 거지, 가격이 떨어지거나 급매물이 나오거나 그런 상황이라고 아직 전 비춰지지는 않습니다, 사실.
음.
그래서 우리 거래 사례를 한번 어, 얼마만큼 거래가 되는지 한번 보려고 하는데요.
예, 한번 보여주세요.
지금 이 사이트 같은 경우에는 어떤 사이트냐면은 부동산 정보원이라고 해서 저희가 네이버에 치시면 나오고요.
음.
실제로 거래된 사례들을 대부분 밸류맵이나 지수코에서 여기서 뜬 것들을 받아서 쓰는 장고거든요. 그래서 올해 이십일 년 일월, 그러니까 작년이죠. 부터 십일월까지, 아직 이십이, 십이월까지 아직 통계가 안 나왔기 때문에 그 거래량을 검색을 해서 봤을 때 건축물이 얼마큼 거래가 됐냐 월별로 보게 되면은 서울 지역만 제가 선택해서 보겠습니다.
음.
일월 달에는 작년에, 재작년에 좋았던 분위기를 타서 거래량이 많았고요. 확실히 분위기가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유월, 칠월까지는 상승폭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음.
거래량이 월별로 이만 오천 건 이상.
기준금리 영 점 오 퍼센트 시대 때는 그랬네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서 금리 인상 사이클이 나오고 나서부터 조금씩 떨어지고 시월, 십일월 때는 조금 감소세가 이제 나오죠.
음. 그러니까 일 년 전과 비교하면 판매량이, 거래량이 거의 뭐 한 반토막이네요, 뭐. 예.
그렇죠, 사실. 그러다 보니까는 앞으로 거래되는 것들은 계속 꾸준하게 거래는 이루어집니다. 실제로 봤을 때도 서울시 지역으로 봤을 때는.
아, 아, 반, 반토막은 아니구나.
네, 반토막은 아닐 거예요.
왜 나누기를 못하죠, 제가?
한번 제가 작년 거 한번 볼까요, 대표님?
<laughs> 작년 한번 봐주세요.
작년 거 한번 봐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작년 대비해서 얼마큼 거래량이 됐는지를 한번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네, 예, 사실 재작년 거래량이 워낙 많았던 거고 그 당시 거래할 때 이유가 있었죠.
한 뭐 삼, 삼, 사십 퍼센트 정도 떨어졌네요. 그죠? 네.
사실은 토지 허가구역으로 묶이는 것들도 있었고 아파트 투자에 대해서 대체제를 찾기 위해서 많은 분들이 이 시장에 많이 들어왔었고.
네. 네. 패닉 방해 할 때죠. 예, 예.
그렇죠.
미친 듯이 사재기 때.
네, 맞습니다. 그래서 작년이랑 대비했을 때는 올해 거래량이 많이 증가하지는 않았던 것 같고 일 분기부터 삼 분기까지는 그래도 유지가 됐었고 사 분기 가면서부터 거래량이 조금씩 떨어지는 이유는 첫 번째는 금리 인상이 되기 때문에 있었던 것 같고, 두 번째는 제가 생각할 때는 어 이제 거래할 만한 물건들을 소비가 좀 많이 됐고 새로운 이제 물건을 찾아내는 것들도 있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런 거 있을 수도 있고요.
음.
이제 이 금리가 인상되는 시간에 한번 봐야 될 자료는 어떤 거냐고 생각이 드냐면은 아무래도 어 예년에 그러니까 십칠 년도부터 금리 인상되었던 기준금리가 이제 십칠 년도부터 인상이 되죠.
음.
십일월부터. 그때의 사이클을 한번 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좀 들, 듭니다, 사실은.
음, 음.
그래서 한번 통계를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십칠 년도 일월부터 해서 어 십팔 년도 십이월까지를 보면 어떨까 생각이 들고요.
음, 음.
음, 일단은 확인을 하고, 그리고 내용적인 거는 이제 전체적인 거래량이고요. 이거를 서울시만 일단 보겠습니다.
근데 이게 저 건축물 거래이기 때문에 여기에 다가구나 다세대 주택 베이스인 것도 분명히 포함이 돼 있을 거예요.
네. 네.
그죠?
그렇죠. 맞습니다.
그래서 뭐 근생이 들어가 있는 일반 꼬마 빌딩하고 숫자가 조금 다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전체적 흐름은 이와 유사하게 흘러간다라고 생각하시고 얘기를 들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전반적으로 금리랑 비교해서 보시면은 이천십육 년도부터 제 일 점 이오 금리로 계속 가다가 이제 한 일 년 한 오 개월쯤 됐을 때 금리 인상이 한번 일어난 거거든요.
음.
그러면은 그 전이랑 좀 비교를 해보면 이때도 계속 거래량이 급등을 하네요. 실제로 볼 때.
음.
그렇다가 십칠 년도 갔다가 갑작스럽게 확실히 금리가 인상이 되다 보니까 금리 인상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니까 줄어들었는데 십일월 달에 분명히 금리 인상이 됐거든요.
음.
근데도 보시면 거래량이 계속 올라갑니다.
이건 왜 올랐나요?
제가 생각할 때는 아직도 금리가 인상이 되더라도 건물에 대한 투자 가치가 있다라고 판단을 하신 것 같아요. 실제로 투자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어, 한 이십억에서 삼십억 정도 가지신 분 자산분, 자산가잖아요.
음.
이거를 투자할 대체 이 할 수 있는 곳이 없었던 거죠, 사실은.
음.
그렇기 때문에 금리가 인상이 되더라도 계속 거래량이 계속 많았던 것 같고요. 그리고 나서 또 보시면은 이제 십팔 년 십일월 달에 또 금리 인상이 한 번 더 일어나죠. 십일월 달 돼서야 이제 조금 꺾입니다. 사실.
예.
그러면 지금이랑 비슷한데 우리 그러면 마지막으로 십구 년도 거를 한번 볼까요? 어떻게?
예, 예, 보세요. 예.
네, 십구 년도가 어떻게 됐을지가 이제 주요 쟁점이 될 것 같습니다. 십구 년도 어, 일월부터 이월까지는 거래량이 좀 줄어들었네요, 실제로도. 그러다가 다시 조금씩 상승하고 있다가 지금 보시면은 이때 십구 년 시월 달 이 금리를 한번 인하하거든요.
음. 예.
그리고 칠월 달에도 한번 인하를 하고요, 두 번. 그러다 보니까는 칠월 달부터 쭉 올라가고 이십 년도까지 이어지는 이 상승세가 이어진 거죠.
음.
그러면은 우리는 금리 인상을 일 점 칠오에서 더 넘어가게 됐을 때의 상황을 생각을 해보면은 어, 저는 금리 더 인상하기는 어렵다고 보거든요. 아무래도
근데 지금 금리를 뭐 두 번, 세 번 인상할 걸로 예상을 하잖아요. 근데 아, 기준금리 일 점 칠오가 되고 난 다음에 거기서 더 올리지 못한다.
그거 이후에 저는 예. 네. 네, 저는 그럴 것 같아요. 왜냐하면 경제 상황이 좋아지면은 아무래도 경제 상황이 좋아지는 거에 따라서 이제 경제 성장률이 좋아지는 거잖아요. 그럼 성장률이 받쳐주면은 아무래도 소비력이 좋아지는 거고, 그러면 다른 영업하는 자영업자들도 좋아지는 거가 돼야지, 그렇지 않으면은 스태그플레이션 예전에 왔었던 그런 거를 예상을 해야 되는데 그렇게 두지는 않을 것 같거든요.
음. 예.
그러면은 금리가 계속적으로 올린다라고 했을 때 뭐 이 퍼센트, 삼 퍼센트까지 기준금리를 올린다? 그러면 자영업자나 실제로 영업하시는 법인분들, 사업하시는 분들에게 너무 영향이 클 것 같습니다.
음.
아직 이 코로나 영향에서 벗어나지도 않았는데 그렇게 금리를 시-, 너무 가-, 거세게 올린다는 거는 좀 안 맞을 것 같다는 생각을 좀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렇게 됐을 때 우리가 매입하는 건물도 아무래도 가산금리를 붙이는 부분도 적절하게 녹아들지 않겠냐라고 저는 예상을 하면서 이 자료를 보게 됐습니다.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금리 인상되는 확실히 맞고요.
음.
그 인상되는 거에 따라서 아무래도 부담되는 것도 아무래도 매수하시는 분도 있으실 거예요. 근데 그 인상되는 폭에 따라서 아무래도 이 건물에 투자하는 가치가 또 상승하고 있다라는 거를 좀 유념하셨으면 좋겠고, 내게 맞는 투자 방식을 찾으셔서 찾아가시면 어, 좋은 또 투자 방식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습니다.
저는 지금 빌딩 시장에서 어떻게 생각하냐면요.
네.
<clears throat> 이제 노, 노건우 이사, 이제 저 노건우 팀장에서 해가 바뀌면서 이사로 승진했습니다. <laughs> 그죠?
아, 감사합니다.
<laughs> 예, 노건우 이사가 얘기한 게 다 맞습니다.
<laughs> 네.
그 금리가 올랐기 때문에 금리 영향 때문에 거래량이 준 것도 맞고, 앞으로 금리가 더 오를 걸로 예상이 돼서 거래량이 지금보다 더 주춤할 것 같다.
네.
그렇지만 금리 인상도 어느 정도 한계에 부딪혀 어느 정도 좀 제한적인 범위까지만 오르다가 말 것이다 라고 예상하는 거고, 어, 지금 빌딩 시장은 보시면은 아파트 같은 경우도 뭐 종부세라든가 아니면 뭐 양도세 중과라든가 이런 것들 때문에 거래를 안 하지만 그래도 아파트 사신 분이 계세요.
네네. 네.
어떤 분들 사냐? 실제 거주하실 분들 사거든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 건물 같은 경우도 이제 임대로만 받으실 분들은 금리가 올랐기 때문에 자기가 목적한 수익을 달성하기가 조금 힘들어졌죠.
네.
그래서 백 퍼센트 임대 수익만 생각하시는 분들은 안 사실 거예요.
네.
또는 사더라도 더 낮은 금액에 사기 위해서 매도자랑 딜을 하시겠죠. 그러다 보면은 매도 계약 시점이 조금씩 늦춰질 수밖에 없고, 이게 모이고 모이면은 적어진 거래량이다라고 하는 결론이 나올 텐데, 그럼 누가 살 거냐?
그렇죠. 음.
임대로 내고 있는 법인들이 살 겁니다.
그렇죠.
그죠? 임대로 내는 것보다는 이자가 아무리 많이 올라도 임대로 내는 것보다는 적거든요.
그렇죠.
예. 그래서 저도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중개법인이 쓸 사억을 사기 위해서 돈을 조금씩 조금씩 지금 모으고 있는데, 저 같은 분들이 아마 건물 시장을 계속 보실 것 같아요.
이제 어, 은퇴하시는 베이비 붐 일어났던 그분들이 이제 임대 수익, 그러니까 월급 수익이 없어지면서 이제 임대 수익을 찾아서 돌아다니실 것 같아요.
그리고 그분들은 그러면 임대 수익을 바라신다고 하면은 뭐 강남 같은 이런 수익이 낮은 지역보다는 약간 경기도 쪽으로 많이 가시겠네요.
네. 그렇죠.
뭐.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수익이 나오고 있는 경기도권이나 서울 조금 외곽 지역의 물건들이 조금 많은 거래량이 생기지 않겠냐까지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러면 어쨌든 금리가 오른 거에 따른 빌딩 시장의 변화가 수익이 낮은 지역은 더 이상 메리트가 없고, 약간 수익이, 임대 수익이 좀 높은 지역으로 조금씩 옮겨가겠네요.
네. 네. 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다만 그래도 산업구조, 제가 처음 봤을 산업구조와 그리고 교통망 그런 것들이 밀집되어 있는 강남권은 아무래도 가격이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들고, 아직도 재건축이나 역개통, 뭐 위례신사선, 신분당선, 지티엑스선 이런 것들이 강남으로 다 연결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감안했을 때는 그, 그런 것들을 고려했을 때도 제가 볼 때는 강남은 아직 뭐 수익이 덜 나오더라도 토지, 토지의 활용도가 높아짐으로 인해서 가격이 상승하지 않겠냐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
음. 예, 알겠습니다.
네.
뭐 최근에 이제 부동산 관련된 기사들을 토대로 해서 노건우 이사가 지금 뭐 생각한 것들을 이제 여러분들에게 얘기하는 시간을 좀 가져봤는데, 뭐 다음에 또 새롭게 이제 나오는 기사들을 토대로 해서 또 오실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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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리고 대표님 채널에 또 궁금하신 내용이 있거나 이런 기사를 봤는데 이런 거 어떻게 좀 해석을 요구한다라는 내용이 있으면 저희가 잘 보고 있다가 그런 내용을 좀 보고 또 대표님과 상의해서 좋은 콘텐츠로 제가 또 한번 이야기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음. 캬, 이게 이제 항상 노력하는 노건우 이사가 되겠다는 얘기로 저는 받아들여지고요.
네. 네.
라이브로 촬영할까요? 노구 예.
라이브는 반응을 봐서 저희가 이 콘텐츠가 제가 생각하는 이가 조금 더 호응이 더 높고 또 반응도 있고 이러면은 대표님 한번 우리가 출근 시간에 아니면, 아니면 퇴근 시간에 짧게라도 한번 반응을 보면서 바로바로 소통할 수 있도록 한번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laughs> 예. 아. <laughs> 예. 예. 알겠습니다.
네.
여러분들과 함께 이 빌딩 투자에 대해서 고민하는 빌딩로드가 되겠습니다.
네. 네.
자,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고 하면은 구독, 댓글 <laughs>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 알람 설정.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